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어, 이 주 동안 Walking Prayer를 제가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지난 이 주 동안 제가 굉장히 감기로 고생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아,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이제 감기도 다 나았고 날씨도 좋아졌기 때문에 어, 우리 이번 주간 사순절이 시작되는 주간인데 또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생명의 삶 교재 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향하시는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겟세마네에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자고 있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책망하시고, 그러는 와중에 가룟 유다는, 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보낸 그 성전을 지켰던 그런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붙잡아 갑니다. 그러는 와중에 베드로는, 어, 그 정병의 칼을 빼가지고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자르죠. 예수님께서는 왜 그러냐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다시 귀를 붙여줍니다. 베드로가 칼을 꺼내서 그 병사의 귀를 잘랐던 이유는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베드로 자신이 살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가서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끌려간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도망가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대제사장의 뜰까지 쫓아갑니다. 그리고 모닥불을 대제사장 앞뜰에서 쬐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오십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었다라고 돼 있어요. 베드로가 왜 불을 쬐었을까요? 왜 도망가지 않고 그 앞에서 불을 쬐면서 기다렸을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싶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제 대제사장의 신문을 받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어떻게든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그리고 거짓 증언을 시킵니다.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율법을 따르는 사람들이요, 그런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십계명의 제구 명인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그 계명을 보란듯이 지금 어기고 있습니다. 거짓 증언을 통해서 예수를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위선적인 모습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대제사장이 오늘 예수님께 묻습니다. 오늘 육십일 절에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너가 메시아냐? 너가 정말 너 스스로가 구원자라고 얘기하고 다니느냐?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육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그니라 라는 이 말씀은 영어로 I am who I am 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모세 앞에 나타난 그 불타는 가시나무 앞에 나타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의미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그니라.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나는 그리스도다. 나는 메시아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분노하면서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것만큼 더 좋은 결정적인 사유는 없다. 예수를 사형시키자라고 말합니다. 신성 모독죄로 사형 집행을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고난을 받게 됩니다. 오늘 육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침을 뱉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침뱉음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주먹으로 맞습니다. 그리고 하인들까지도 손으로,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칩니다. 이러한 모욕과 폭행과 고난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담당하십니다. 이 모든 상황을 누가 봤을까요? 베드로가 지켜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맞고 침뱉음 당하고 그러한 모든 모습들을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말씀, 우리 토요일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베드로의 모습이 나옵니다. 모닥불 앞에 불을 쬐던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너 예수님의 제자 아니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침까지 뱉으면서 저주를 합니다. 사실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질문에 대한 대답에 대조된 모습입니다. 어떻게 대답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앞에 대답하는 모습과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 대답하는 모습을 비교 대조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묻죠. 너 하나님의 아들 맞냐? 너 정말 그리스도냐? 너 메시아냐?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내가 그로라. I am who I am. 내가 바로 그 그리스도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너 예수님의 제자 맞지? 했을 때 아니, 나는 도무지 그 사람 알 수 없어 라고 침을 뱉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에서 사람들은 그에게 침을 뱉었지만 결국 베드로가 뱉은 그 침도 예수님을 향하여 뱉은 침과 동일한 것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마가복음 십사 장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이 나에게 이러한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너 예수님의 제자 맞니? 너 예수님의 신부 맞니? 너 하나님의 자녀가 맞니? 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까? 나는 어떻게 대답할까? 여러분, 그 질문 앞에 우리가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로라 라고 대답하신 한치의 망설임 없이 침뱉음 당하고 구타당하면서까지 그 대답을 서슴지 않았던 예수님과 같이 나도 그래, 나 예수님의 제자 맞고 신부 맞고 목회자 맞고 크리스찬 맞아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우리가 어, 사십 일 동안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된 사순절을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이 질문 앞에 매일매일 나 스스로를 여러분 다시 한번 자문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인가? 베드로와 같이 누군가가 나에게 그렇게 질문했을 때 나는 혹시 내 삶의 부끄러움과 내 삶의 죄성과 내 삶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가 돌아보기를 바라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있게 나 바로 그런 사람이야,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나 예수님의 제자야, 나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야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세계 등대 교회가 그러한 대답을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사순절을 우리가 묵상하며 하루하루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그 질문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바라고, 또 이번 주일날 있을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예배자로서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 십자가의 회복, 그 능력의 회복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주간에 예수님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나에게, 세상이 나에게 너 예수님의 제자냐라고 물었을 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내가 바로 그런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요 라고 자신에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세계등대교회가 어, 사순절 기간 동안 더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어, 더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붙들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될 때 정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서 우리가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 아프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